오늘은 마지막 이제 퀴즈를 낼 겁니다. 지금 학교에는 없는 옛날 학교에 있었던 물건들을 보여드릴 겁니다.
Oh my God.
아,
근데 이게 또 더 재밌을 것 같은 게 세 분은 거의 몇 년밖에 안 나오셨잖아요.
아,
예,
그죠?
네,
안 나오신 분도 계시고.
예.
네.
자, 그러니까 이 물건이 과연 뭘까?
아,
아하.
이걸 유추하는 과정이 또 재밌을 것 같아서 일 부는 그 사진들을 보고 이게 뭐 하는 물건인가 맞추는 거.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부는 예전 학교엔 있었는데 요즘 한국 학교에서 사라진 것들이에요. 그게 뭘 의미하는지 맞추는 거예요.
음. 눈이 안 보이는데?
나만 빵점이야, 지금 맞추.
자, 그리고 이거 명칭을 잘 모르시겠으면 뭐 하는 물건인지 맞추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설명하면 되는 거예요?
네, 설명하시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막내! 종! 학교 종이 땡.
<laughs>
아이, 그거 애들 수업 시작한다. 종.
땡.
어.
조용히 해줘. 주목! 이거?
정답. 자,
아,
오!
원 정답.
진짜?
세 분은 학교에서 이걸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요.
그렇죠. 한국 학교를 안 다니셨으니까.
예.
어.
자, 요 종이 선생님들 교탁 위에 올려져 있어요.
아.
그러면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집중시키고 싶을 때 땡땡땡땡 합니다.
아.
두 번째 갑니다. 손 들고 구호 외치셔야 돼요. 하나, 둘, 셋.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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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know what that is.
아, I know.
아!
막내, 막내.
막내.
분필 터는 거.
정답 가겠습니다.
오, 맞아, 맞아. 그거 넣고 드르륵 드르륵 하는 거지,
자, 자 이게
에.
그지, 그지.
외국에서는 분필을 안 썼나요?
썼어요.
썼어요.
제 세대 때는 거의
예.
아, 말을 끝까지 해주세요.
근데 그런 뭐 털이나 뭐 이런 건 없었어요.
저희는 그거 썼어요. 프로젝터 해가지고 parent 종이에 써가지고
맞아.
아, overhead projector 같은 거.
그냥 끝한 거. 네, overhead projector.
Overhead project.
오에이치피 필름.
어, 요렇게 해가지고
어,
그,
예, 그건
이렇게
그,
한국에서도
그래가지고
반사되는 거.
썼습니다.
아, 한국에
아, 교회에서 쓴 건데.
예.
썼어요?
어.
어.
세 번째, 하나, 둘, 셋.
Oh God.
What is that?
어, burnt
막내, it's a candle. 그 이거 뽑기 해먹기.
땡.
to 번호.
그치, 뭐에 쓰는
뭐, 아,
뭐
거야?
야, 불주사?
했을까요?
<laughs> 딱 나이 나왔죠?
<laughs>
땡!
불주사.
<laughs>
불주사. 저게 무슨
불주사.
자, 이거 모르시나요?
불주사.
이거는 외국에서 안 쓰나요?
저 원 화학 실험할 때 비커 올려놓고 끓이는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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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
어? 정답으로 하겠습니다.
오.
생각 못했어.
자, 이걸 우리는 알콜 램프라고 치면 나옵니다. 검색어로.
어어어어.
근데 이게 안전상의 이유로
음.
아, 쓰지
요즘 학교에서는 쓰지 않는다고
아, 진짜요?
않고.
네.
아.
어.
마지막 일 부의 마지막 퀴즈입니다. 하나, 둘, 셋.
막내, 이거 음악 시간에.
아니야, 이름이 있어.
자, 이거는 정 이름을 맞추셔야 됩니다.
피아노가 아니야.
아, 피아노 아니에요.
Oh my God.
저거는 오래고.
오레곤 아니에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원!
Organ. <laughs>
원.
풍금.
정답입니다.
아, 풍금?
자,
영화에 있었어. 내 마음의
풍금?
내 맘의 풍금.
풍금.
어, 맞습니다.
그렇지.
내 마음의 풍금에서 옛날 초등학교가
내 마음의 풍금. 그 영화 때문에 알지.
내가 그걸 어...
잘 나오죠. 예전에는 교대에서 필수 과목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다 전자피아노로 교체가 됐죠.
아,
아하.
외국에서는 악기를 잘 배우나요? 많이 배우나요?
잘 배워요. 많이
음.
아니요.
배워.
저는 못 배웠어요.
<laughs> 학교 탓인가?
제가
시대 탓인가?
이분은 옛날에는 있었던 문화인데 요즘에는 학교에서 사라진 문화입니다.
문화.
이 부 첫 문제, 하나, 둘, 셋.
막내 바, 바풀로 이거
뭐 하는 거죠?
아니야, 밥풀 아니고 원.
아니야?
원. 예.
나무 바닥 왁스 칠하는 거여가지고 풀을 써서 갖고
예.
아,
오면은
예.
풀.
마대로 미는 애가 있었어.
풀은 아니었습니다.
풀 안에서 뭐였어?
왁스였어요. 예, 그냥 근데 정답으로 인정하겠습니다.
아, 아, 저 그
아!
자, 근데 어, 아 근데 바풀은 아니에요.
정도는 얘기할 수 있었어요. 깨-
자, <laughs> 이게 왜 보여드렸을까? 요즘에 학생들이 청소를
그래서 안
안 해요.
안
학교
하죠.
다르게 하나?
청소를 학교마다 조금 다르다고 합니다.
끝나고 예.
음.
그래서 어떤 학교는 교실 주변이나 이런 부분은 간단하게 하는 건 학생들이 하고 이제
뭐
음.
나머지는 외주를 주고요. 두 번째 퀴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잠깐만요.
어,
원! 칠판으로 애 불러서 문제 풀기 시키기.
이 문제의 의도는 그게 아니었습니다.
저기 막내 chalk 쓰는 거 자체가 없어짐. chalk 쓰는 거.
정답! 요즘에는 이렇게 분필로 판서를 하는 문화가 많이 사라졌기 때문에 예전에는 선생님들이 막 드르륵도 하고 점선도 긋고 막 했었는데,
분필 판서. 맞아, 맞아. 아, 그 잘하는 선생님들이 있었어.
자, 그럼 세 번째 퀴즈. 하나, 둘, 셋.
막내 개근상 없어짐.
땡.
어, 상장 자체도 없어졌어?
자,
개근상 없지 않아요, 이제?
뭐라
개근상은 없는 걸로 알고
네.
자, 개근상만
있어.
우
없어졌을까요?
우등상 없어짐. 막내 우등상, 개근상 둘 다 없어짐.
막내 정답입니다.
네.
요즘에는 결석계를 쓰고 부모님들이랑 어디 놀러 가거나 이런 경우도 많다고 하죠.
그 맞아요. 네.
몰아서 가죠.
우등상장도 너무 학생들을 서열화
우등상.
음.
시킨다는 이유로 사라지는 추세라고 합니다.
아이고야.
자, 마지막 하나, 둘, 셋.
Two 여기 반장이라고 써 있잖아. 반장이 없어지고 있어요.
아, 반장.
반 반장.
정답입니다. 아직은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음.
이제 막 일 년씩 하고 이랬었잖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그 다음에 그 임기를 더 줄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자치회라는 걸 만들어서 의회처럼 운영될 수 있게끔.
Council처럼.
아,
어떤 학교는
어.
body, student body council.
여자 회장, 남자 회장 뽑더라.
어, 야, 우리 아들 학교 그렇게 하더라.
어. 그러면 남자 회장, 여자 회장 뽑고 남자 부회장, 여자 부회장 뽑으면 한 학기에 네 명씩
그 비율에 따라서.
음.
뽑히게 되는 거니까.
그쵸. 그래서 이게
학기마다.
음.
바뀐 문화라고 해요. 저희 땐 반장 되면 햄버거 돌리고 이랬거든요, 집에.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옛날에는 반장이 성적도 좋고, 뭐 다 잘하는 약간 그런, 음,
그러니까 맞아, 맞아.
자, 우리가 공평하게 달라진 건 또 원장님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좀 신기했다 이런 것들이 있었나요?
어, 우등상이 없어지는 건 좀 안타까운 일인 것 같아요.
어, 예.
우수한 학생들은 상을 받아야 마땅한데 그거를 밑에 아이들이 불편해해야 한다는 이유로 그런 위에 아이들까지 혜택을 못 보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 근데 나는 서열화가 문제가 아니라 서열화를 시킨 다음에 그 밑에 아이들을 대하는 태도가 문제라고 생각해요.
음.
맞아, 맞아.
그쵸.
서열은 어딜 가나 정해지는 건데 그 밑에 애들을 놀린다거나 야, 너 이것도
음.
무시한다거나.
못해라고 한다거나 아니면 그들을 따로 뭐를 주목받게 한다 그런 행위가 잘못된 거지 서열화가 잘못된 건 아니에요.
음, 알겠습니다. 좋은 의견이었고요.
<laughs> 네네.
<laughs> 좋은 의견이었고요. 자, 그럼 오늘 컨텐츠 원장님 마무리 멘트 해주실래요?
시대가 변했어도 변하지 않는 게 몇 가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그 공부하는 공간에서 선생님들이 열심히 하는 모습은 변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 퀴즈를 통해서 많은 것을 아, 또 한번 느끼게 됐습니다. 준비해주시는 피디님 감사합니다.
아, 사장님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